한 해에 우리나라에서만 만 오천 명 넘는 분들이 췌장암 판정을 받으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그 중에서 오 년 넘게 생존하시는 분이 고작 열 명 중 한 명 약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치료에 들어가는 비용도 엄청나지만 제가 정말 안타까운 건 따로 있습니다. 수많은 대부분의 어르신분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췌장에서 보내는 초기 신호를 그냥 소화가 안 되나 보다 또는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고 계신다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밥 먹고 나면 속이 답답하고 온몸이 무겁고 허리 쪽이 뻐근하게 아프신 적 없으세요? 그게 만약 계속되고 있다면 그건 여러분 췌장이 이미 뭔가 문제가 있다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저는 삼십 년간 췌장 질환을 연구해온 김세훈 박사입니다. 지난 삼십 년 동안 정말 많은 환자분들을 만났고 복잡한 질환들을 다뤄왔어요. 그 긴 세월 동안 제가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들이 뭐냐면 초기 신호를 놓쳐서 발견이 너무 늦어진 분들을 봤을 때였습니다. 심지어 신경 이상 증상으로 다른 과를 전전하시다가 뒤늦게 췌장 문제로 밝혀진 경우도 정말 많았어요. 우리 한국 분들은 특히 참는 걸 미덕으로 여기시잖아요. 몸이 좀 불편해도 나이 먹으면 다 그렇지 뭐, 바쁘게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스스로를 달래는 경향이 강하세요. 그런데 바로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절대로 그냥 넘기면 안 되는 췌장암의 초기 신호 여덟 가지를 정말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증상이 그냥 일시적인 거고 어떤 게 진짜 췌장에서 보내는 경고인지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췌장 문제는 빨리 발견할수록 희망이 커집니다. 정말이에요. 저는 오늘 이 영상 하나가 여러분 본인이나 여러분이 아끼는 가족의 목숨을 살릴 수도 있다고 진심으로 믿고 있습니다. 건강한 내일을 위해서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놓치지 말고 들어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꼭 부탁드릴게요. 이 귀한 정보를 여러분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혹시 지금 주변에 이런 증상 있으신 분 계신가요? 제가 얼마 전에 만난 육십팔 세 박영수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평소에 정말 건강에 자신 있던 분이셨는데 최근 몇 달 동안 체중이 조금씩 줄기 시작했대요. 그런데 본인은 살 빠져서 좋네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던 중 명치 부위에서 시작된 통증이 등에까지 뻗치는 느낌이 자꾸 반복되고 밤마다 숙면을 취하기가 어려워졌다고 합니다.
처음엔 허리 통증인 줄만 알고 물리치료도 받아보고 침도 맞아봤는데 증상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뒤늦게 정밀 검사를 해보니까 췌장에 작은 이상이 발견됐던 거예요. 다행히 조기에 발견되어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지만 그마저도 한 발 늦었더라면 결과는 정말 달랐을 겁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 흐름을 제대로 이해하실 수 있어요. 우리 몸은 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귀 기울이지 않았을 뿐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이런 신호들을 어떻게 구별해내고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이제 일상에서 췌장 이상을 의심해야 할 대표적인 여덟 가지 증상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췌장 이상을 알리는 초기 신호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제부터 하나하나 아주 자세하게 말씀드릴 텐데 정말 주의 깊게 들어주세요. 이 내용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먼저 이유 없이 체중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증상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만약 삼 개월 안에 여러분 몸무게의 오 퍼센트 이상이 빠졌다면 이건 췌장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어요. 국립암센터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췌장암 환자의 약 구십 퍼센트에서 이런 체중 급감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소화 효소가 제대로 분비되지 않아서 음식의 영양소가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만난 칠십이 세 최은호님이라는 분도 바로 이런 케이스였어요. 이분은 식사량이 전혀 줄지 않았는데 삼 개월 만에 사 킬로그램이 빠졌어요. 처음엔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했는데 가족들이 너무 걱정해서 검사를 해보니까 췌장 효소 분비가 떨어져 있더라고요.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서 관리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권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매주 같은 시간에 체중을 재고 수첩이나 핸드폰에 기록해 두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변동이 눈에 확 보이거든요. 만약 변동이 크게 보이면 반드시 전문가 상담을 받으셔야 해요. 특히 식사량도 안 줄고 운동량도 변화 없는데 체중이 계속 줄어든다면 이건 반드시 원인을 찾아야 하는 상황이에요. 다이어트를 하신 것도 아니고 운동을 갑자기 많이 하신 것도 아닌데 살이 빠진다. 이건 절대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 요즘 여러분 체중이 갑자기 빠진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명치 통증이 등에까지 뻗치는 느낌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췌장이라는 장기가 우리 몸에서 어디 있냐면 위 뒤쪽 등 쪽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어요. 그래서 췌장에 문제가 생기면 통증이 마치 등을 뚫고 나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죠. 단순히 배가 아픈 게 아니라 등까지 시큰하게 아픈 거예요. 한국소화기연구회의 연구 결과를 보면 이런 형태의 통증은 췌장 이상과 아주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명치 부분에서 시작된 통증이 마치 칼로 찌르는 것처럼 등 쪽으로 관통하는 느낌이라면 더욱 주의해야 해요. 육십 세 김정만님이라는 분은 허리 디스크인 줄만 알고 삼 개월 동안 정형외과에서 물리치료를 받으셨대요. 침도 맞아보고 추나요법도 받아봤는데 통증이 더 심해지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소화도 안 되고 식욕도 떨어지는 증상이 함께 나타나서 다른 검사를 해봤더니 췌장 머리 부분에 염증이 있었던 겁니다. 만약 통증이 식사와 상관없이 계속 지속된다면 복부 초음파나 씨티 검사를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식사 후에 더 심해지고 밤에 통증이 심해져서 잠을 못 잔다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소화제 먹고 참으시는데 이 주 이상 이런 통증이 지속되면 반드시 병원을 찾으셔야 합니다. 혹시 밤에 허리가 아파서 자주 깨는 분 계신가요? 세 번째는 식욕 저하와 극심한 피로감입니다. 이 두 가지는 보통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췌장에 이상이 생기면 소화 효소가 제대로 분비되지 않아서 음식을 흡수하는 게 어려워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몸에 에너지가 부족해지고 피로가 쌓이게 되죠. 육십오 세 이정희님이라는 분은 평소에 정말 좋아하던 음식들이 갑자기 입에 안 당기고 하루 종일 몸이 천근만근처럼 무겁다고 하셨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낮에도 계속 졸리고 저녁이 되면 기진맥진한 상태가 되더래요. 검사 결과를 보니까 췌장 기능이 떨어져 있었던 거예요. 만약 이 주 이상 식욕이 없거나 피로가 계속된다면 일기 쓰듯이 기록을 해두시고 전문가와 상담을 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식욕이 떨어지는 걸 그냥 나이 탓으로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보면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특히 평소에 잘 드시던 분이 갑자기 입맛이 없어지고 음식 생각이 안 난다면 꼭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요즘 입맛이 떨어졌다는 분 계신가요? 네 번째로 소화불량과 복부 팽만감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겪는 증상인데 그래서 더 위험한 면도 있어요. 췌장 효소가 부족하면 특히 기름진 음식을 소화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가스가 차고 속이 더부룩한 증상이 계속되는 거죠. 칠십 세 장은호님이라는 분은 식사 후에 늘 속이 막히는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처음엔 그냥 단순한 위 문제로만 알고 계셨대요.
소화제도 먹어보고 위장약도 먹어봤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더래요. 알고 보니까 췌장 효소 저하가 원인이었던 겁니다. 소화제를 먹어도 전혀 개선되지 않는다면 병원에서 췌장 검사를 꼭 요청해 보세요. 특히 오십 세 이후에 새로 생긴 소화불량은 반드시 점검이 필요한 증상이에요. 젊었을 때는 괜찮았는데 갑자기 소화가 안 되기 시작했다. 이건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혹시 소화제를 먹어도 답답함이 계속되시나요? 다섯 번째는 피부나 눈이 노래지는 황달 증상입니다. 피부색이나 눈의 흰 자위가 노래지고 소변 색깔이 진해진다면 이건 담즙이 제대로 흐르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다는 신호예요. 췌장 머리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담관을 압박해서 담즙 흐름이 막히게 됩니다. 육십칠 세 윤상호님이라는 분은 어느 날 거울을 보는데 얼굴이 노래 보여서 피부과를 먼저 찾아가셨대요. 피부과 선생님이 이건 피부 문제가 아닌 것 같다고 하셔서 다른 검사를 받았는데 알고 보니 원인은 췌장 머리 부분이 담관을 압박하고 있었던 거예요. 황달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아주 명확한 신호입니다. 평소에 거울로 피부색을 확인하시고 소변색과 대변색의 변화도 꾸준히 관찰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황달 증상이 보이면 즉시 전문 기관에서 진료를 받으셔야 해요. 황달은 췌장뿐만 아니라 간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 빠른 검사가 필수입니다. 요즘 거울 볼 때 얼굴색이 예전과 달라졌다고 느끼시나요? 여섯 번째는 새로 생긴 당뇨 문제입니다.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해서 혈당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에요. 그래서 갑자기 당뇨가 생기거나 기존 당뇨가 갑자기 악화된다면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육십일 세 김옥자님이라는 분은 가족력도 전혀 없고 체중도 정상인데 갑자기 당 수치가 높아졌어요. 검사를 해보니까 췌장염 후유 변화가 원인이었던 겁니다. 특히 오십 세 이후에 갑자기 당뇨가 발생했다면 췌장 검사를 함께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당 수치가 갑자기 불안정해진다면 일반적인 당뇨 검사와 함께 췌장 검사도 병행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비만도 아니고 식습관 변화도 없는데 당이 올라간다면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최근에 당 수치가 갑자기 높아졌다는 이야기 들으신 분 계신가요? 일곱 번째는 급성 췌장염 증상이 반복되는 경우입니다. 만약 급성 췌장염이 계속 반복된다면 그 뒤에 종양성 변화가 숨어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오십팔 세 박진수님이라는 분은 술도 완전히 끊었는데 두 달마다 심한 복통이 재발했대요. 검사를 해보니까 췌관 일부가 막혀 있었던 겁니다.
급성 췌장염은 한 번만 겪어도 정말 고통스러운 질환인데 이게 반복된다는 건 뭔가 근본적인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급성 췌장염이 이 회 이상 반복된다면 반드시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통증이 잠깐 줄어들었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니에요. 원인을 제대로 확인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급성 통증이 자꾸 되풀이되는 분 계신가요? 마지막 여덟 번째는 영상검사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입니다. 다른 질환 때문에 검사를 받다가 우연히 췌장 이상이 발견되는 건 사실 조기 발견에 아주 귀한 기회예요. 육십삼 세 송경호님이라는 분은 건강검진을 받다가 씨티에서 췌장 낭종이 발견되어서 조기에 치료를 받으셨어요. 증상이 전혀 없었는데 우연히 발견된 거죠. 정기검진을 받으실 때 복부 초음파나 씨티 결과를 꼼꼼하게 확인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무증상이라고 해서 안심하시면 안 되고 이상이 보이면 반드시 추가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최근 검진에서 췌장 관련 이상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작은 신호 하나하나가 여러분의 췌장 건강을 알려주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다음은 실제로 일상에서 췌장을 지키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췌장을 지키는 일상 속 실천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췌장 건강은 정말 매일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결정돼요. 특별한 약이나 비싼 건강식품보다 꾸준한 기록과 균형 잡힌 생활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걸 제 삼십 년 경험상 잘 알고 있습니다. 먼저 하루 기록 습관을 들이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다녀오시고 체중을 재세요. 그리고 하루 동안 아침, 점심, 저녁에 뭘 얼마나 드셨는지 간단히 메모하시고 배변 상태도 적어두세요. 변의 색깔이나 형태도 중요한 정보거든요. 이렇게 이 주 정도만 기록을 해보시면 내 몸의 변화 패턴이 확 보이거든요. 수첩에 적으셔도 되고 핸드폰 메모장을 활용하셔도 좋아요. 귀찮으시겠지만 이 작은 습관이 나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병원 가셔서 이런 기록을 보여드리면 선생님들이 훨씬 정확하게 진단하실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식습관을 조금씩 조정하시는 겁니다. 기름진 음식이나 가공식품, 붉은 고기 같은 것들을 조금씩 줄여보세요. 삼겹살이나 갈비를 매일 드시던 분이라면 일주일에 한두 번으로 줄여보시는 거예요. 대신 신선한 채소와 제철 과일을 충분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한꺼번에 확 바꾸려고 하면 오래 못 가요. 한 달에 하나씩만 바꿔보세요. 이번 달엔 라면이나 즉석식품을 줄이고 다음 달엔 채소 반찬을 한 가지씩 더 추가하는 식으로요. 췌장은 특히 기름진 음식을 소화하는데 부담을 많이 느낍니다.
튀김이나 전, 고기 요리를 드실 때는 양을 조금 줄이시고 채소를 함께 드세요. 세 번째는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는 췌장암 위험을 삼 배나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술도 마찬가지고요. 만약 지금 담배를 피우고 계신다면 지금 이 순간이 끊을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담배 한 개비 한 개비가 여러분의 췌장을 공격하고 있어요. 술도 가능하면 줄이시는 게 좋고 특히 폭음은 절대 피하셔야 해요. 소주 한 병을 단숨에 마신다거나 이틀 연속 과음을 하신다면 췌장에 엄청난 부담을 주는 겁니다. 만약 끊기 어려우시다면 금연 클리닉이나 보건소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가벼운 움직임을 생활화하는 거예요. 하루에 삼십 분만 걸어도 췌장으로 가는 혈류가 개선됩니다. 꼭 헬스장 갈 필요 없어요. 집 근처 공원을 천천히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해 보세요. 처음엔 이 층만 걸어 올라가시고 익숙해지면 삼 층, 사 층으로 늘려보세요. 걷기가 어려우시면 집에서 제자리 걷기나 스트레칭을 하셔도 돼요. 아침에 일어나서 십 분, 저녁 식사 후에 십 분씩만 몸을 움직여 보세요. 운동이라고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몸을 조금씩 움직인다는 생각으로 시작하세요. 다섯 번째는 숙면을 확보하는 겁니다. 하루에 일곱 시간 이상 깊은 잠을 자는 게 정말 중요해요. 잠을 제대로 자야 면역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거든요. 잠자기 한두 시간 전에는 핸드폰이나 티비를 끄시고 방을 어둡고 시원하게 만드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침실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덥거나 추우면 숙면을 취하기 어렵습니다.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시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시면 잠드는 데 도움이 돼요. 밤에 자꾸 깨신다면 낮잠을 줄이시고 오후에는 카페인 섭취를 피하세요. 여섯 번째는 정기검진 습관입니다. 오십 세 이상이시라면 매년 복부 초음파 검사를 받으시는 걸 권해드려요. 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하는 국가건강검진도 꼭 챙겨서 받으세요. 검진 결과지를 받으시면 꼼꼼히 읽어보시고 이상 소견이 있으면 반드시 추가 검사를 받으세요. 대충 넘기지 마시고요. 췌장 수치나 소화 효소 수치가 정상 범위에서 벗어났다면 가볍게 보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가족과 정보를 공유하는 겁니다.
만약 가족 중에 췌장 질환 이력이 있으시다면 가족들과 함께 기록하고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서로의 건강을 챙기는 것만큼 좋은 예방법은 없어요. 가족 단톡방에서 오늘의 건강 상태를 공유해 보세요. 형제 자매나 자녀들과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나누다 보면 서로 격려도 되고 이상 신호도 빨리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췌장에도 부담을 줘요. 명상이나 심호흡, 취미 활동 같은 걸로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하루 십 분이라도 좋으니까 나만의 시간을 가지시는 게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거나 산책을 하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세요. 화가 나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복식호흡을 해보세요. 아홉 번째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겁니다. 하루에 물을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마시면 소화도 잘 되고 독소 배출에도 도움이 돼요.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한 잔, 이런 식으로 규칙적으로 마셔보세요. 물 대신 커피나 탄산음료를 마시는 건 도움이 안 됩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소화 패턴을 관찰하는 거예요. 식사 후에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속이 불편한지, 어떤 음식이 괜찮은지를 파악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불편함을 느끼는 음식은 피하시고 몸에 맞는 음식 위주로 드시면 됩니다. 소화가 잘 안 되는 음식을 계속 억지로 드시면 췌장의 부담만 커집니다. 내 몸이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귀 기울여 보세요. 이 중에서 오늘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습관 하나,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작은 실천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든다는 걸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췌장암은 분명히 조용히 자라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갑자기 찾아오는 게 절대 아니에요. 우리 몸은 계속해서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거죠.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린 여덟 가지 신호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유 없는 체중 급감, 등으로 뻗치는 통증, 지속되는 소화불량, 피부나 눈의 황달, 새로 생긴 당뇨, 반복되는 급성염증, 그리고 검진에서의 우연한 발견까지. 이 모든 게 췌장이 우리에게 미리 보내는 경고 메시지입니다. 잘못된 상식으로 이런 신호들을 무시하면 정말 위험해집니다. 그냥 나이 탓이야, 소화가 안 되는 건 원래 그런 거야 하고 넘기면 치료 시기를 놓치게 돼요. 하지만 작은 기록과 꾸준한 점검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하고 지켜낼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바로 이 주간의 몸 상태 기록입니다. 아침 체중, 식사량, 배변 상태, 컨디션 이 네 가지만 간단히 메모해 보세요. 이 작은 기록이 나중에 조기 발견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수첩 한 권이면 충분해요. 아니면 핸드폰 메모장도 좋고요. 그리고 정기검진을 절대 미루지 마세요. 오십 세 이상이시라면 매년 복부 초음파나 씨티를 받는 습관을 들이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검사 결과가 나오면 대충 보지 마시고 꼼꼼히 확인하시고 조금이라도 이상 소견이 있으면 추가 검사를 받으세요. 식습관도 조금씩 개선해 보세요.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 붉은 고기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늘리는 것만으로도 췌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담배를 피우고 계신다면 오늘부터 끊으시고 술도 가능하면 줄이세요. 매일 삼십 분씩 걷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운동이라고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벼운 산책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숙면도 정말 중요해요. 하루 일곱 시간 이상 푹 자는 것만으로도 면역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여러분, 췌장 건강은 특별한 비법이 있는 게 아니에요. 매일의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실천하시면 여러분의 췌장 건강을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췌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구체적인 음식과 요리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이 췌장을 보호하고 어떤 조리법이 소화에 부담을 덜 주는지 아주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여러분 몸에서 어떤 변화가 가장 걱정되시나요? 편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